귀요미 준이랑 아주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. 어, 아마 하늘과 우주의 잡곡밥 케미랄까? <laughs> 여러분 아무튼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햇반에 캐릭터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음, 바로 이 쌀알이 패밀리 이 친구들입니다. 예. 안녕, 반가워. 아, 지금 이 햇반 어, 쌀알이 패밀리의 이모티콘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오직 어, 이벤트로만 증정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햇반 인스타그램에서 자세한 사항 확인해 주세요. 우리 햇반 광고 조금 더 관심 가져주시고 조금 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. <laughs> 네. 아, 여러분 지금까지 밥보다 맛있는 밥 햇반 강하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잡곡밥 매일 해. 잠시만요. 이거 잠시만요. 조금만 시킬게요.